아, 이런 거 못하는데? 지금부터 시작이에요? 네. 지금 저희 방에 있는 슈퍼스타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근데 맨날 자고 있어가지고 지금 깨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창피해. 219 저희 방에 도착했습니다. 어? 지민이가 없어요. 여기 지민이 있어야 되는데? 다시 다른 방 가볼게요. 오, 깜짝이야.
아, 누구야?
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누구요?
동아. <laughs> 저희 팀 최고 슈퍼스타 최지민.
네?
왜 지금 안 자고 있어요?
지금요?
맨날 자잖아요.
<laughs> 아, 지금은 아직 잘 시간이 아닙니다.
마구마구가 중요합니까? 제가 중요합니까?
이제 마구마구 좀
자동 게임 할 수 있잖아.
기권이야. 너가 좀 해줘.
형이랑 방 쓰면서 좋은 점.
좋은 점이요? 일단 지수 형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저희 너무 편안하게 친구처럼 대해줘가지고 편안한 밤을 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?
그리고 먹을 것도 다 자주 사주시고.
그치.
네.
그래서 맨날 우리 방 있지 않냐?
아, 형이 불편해서? 아, 형이 불편해서 맨날 여기 있는 거였어?
모든 게 다 좋은 것 같습니다.
팬분들한테 인사 한번.
네. 아직 좋은 모습 많이 못 보여드렸지만 이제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일본 올라가서 좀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기대해 주세요.
기대해주세요.
뭐냐?
김승범.
야, 갖고 와.
아니.
근데 나 찍고 있어?
네.
이걸 왜 찍어?
예비역 병장 김승범. 저녁 인사.
김승범 병장.
충성해야죠.
우린 강철이요.
아, 강철이에요? 그럼 해야죠.
어. 아, 왜?
강철 부대? <laughs> 또 누구 방 가야 되지? 좀 창피한데. 어느 각도 잘 나와요 이거? 이렇게 들어야 돼요? 어? 영준아. <laughs>
진짜 형이 MC예요? 방금 씻었는데요?
들어가.
저요? 갑자기요?
와, 방이 아, 진짜 너무 더럽네요.
갑자기 하면 어떡해요. 방금 씻고 나왔는데.
이영재 선수가 읽는 책인데.
그 이난이 형이 읽는 건데.
아, 그래? 이난이 어디 갔는데?
이난이 형 밥 먹고 있을걸요?
너 인터뷰.
아, 저 씻고 나왔다고 하니까요?
앉아봐.
아니, 진짜.
인사.
네?
인사해야지.
안녕하세요.
지수 형은 어떤 선배?
지수 형이요? 좋은 선배죠. 네, 좋은 선배죠.
그게 끝이야?
네?
그게 끝이야?
재밌어요. 재밌고 잘 챙겨주죠.
나 팬분들한테 인사.
아, 근데 저는 진짜 준비도 안 되는데.
아니, 원래 이런 거.
원래 이런 거예요?
원래 이런 거. 프로는 이거잖아.
안녕하세요. 외야수 이영재입니다.
가고.
좋은 외야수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여기까지.
네.
이난이 형. 이난이 형.
민수부터 간다.
예. 아, 예, 진짜 와야 돼. 이난이 형한테 넘길 건데.
아, 난 넘긴다. 아, 나 지금 나 바빠 지금.
예, 이난이, 형한테 넘겨야 됩니다.
왜?
형한테 넘겨야 돼요.
아, 나 진짜 바빠가지고.
저희 지금, 아, 진짜 형이 해야 돼요.
당첨이야.
이쪽. 이쪽.
아, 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.
물오른 타격감의 이인환 선수에게 한 평을 자랑해 주세요.
마. 오케이.
이난아, 그냥 바로 당첨했어.
네, 코치. 누구요, 코치?
어? 그냥 바로 민수가 바로 당첨됐어. 뭐, 너 찍고 있니 너?
지금 예, 지금 브이로그입니다.
자, 민수 당첨. 사진 한번 찍어줘.
오.
야.
덕분에 홈런 쳤어요, 민수야.
럭키 가이.
소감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.
네, 박계란 코치님께서 배트를 저희 5명에서 사다리 타기로 기부하게 되는데 열심히 해서
네. 그 방망이로 홈런 하나 치세요.
알겠습니다.
파이팅 하십시오. 희영이 형, 우리 팀의 이제 몸을 담당하는 희영이 형.
네.
저희 팀의 자랑 한마디 해주세요.
우리 팀의 자랑 바로 나.
<clears throat>
이거 편집해 주세요.
아니 못 쓸 말만 하네. 범수 형! 저 범수 형 인터뷰 한번 하러 왔습니다.
무슨 말 할까요?
지금 기아타이거즈 자랑 한마디 해주십시오.
김선우라는 선수가 진짜 말을 너무 안 듣는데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좀 해결 상황을 조금 네, 알려주세요.
선우요? 영재야, 거기 선우 있냐?
선우 있어요.
선우 인터뷰 따러 가야 돼.
야, 선우야, 너 인터뷰하는데 이난이 형이.
선우 그 얼굴 빨리 정리하고.
예, 알겠습니다. 근데 형 무슨 인터뷰예요?
그 범수 형이 너가 제일 말 안 듣는다는데 말 안 듣는 이유 좀 말해봐.
아니 그건 부정할 수밖에 없습니다.
왜?
아니, 범성이 아무 이유 없이 저 괴롭히는데 저는 솔직하게 이해 못하겠습니다.
이제 형 씻으러 간다.
형, 전 진짜
파이팅!
이영재 선수 지금 뭐 하시나요 지금?
하지마 진짜.
잠시 인터뷰가 있겠습니다. <laughs> 이영재 선수. 빨리 빨리 머리 말리고 나오세요 빨리. 요즘 굉장히 타격감이 핫하신데 비결이 뭔가요?
타이밍 잡는 방법을 조금 바꿨는데 그게 좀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지금.
구체적으로.
다리 드는 방법을 좀 바꿨어요.
코치님 안녕하십니까?
맞습니다.
저 말 못합니다 코치님 지금.
저는 멍석 깔아주면 못합니다.
아, 저 지금 카메라 약해가지고. 하지 말라고.
알았어.
아, 진짜 하지 말라고.
알았다.
야야야 어디 봐라. 어디 봐.
타임.
강경호 선수. 함평을 대표하는 꽃미남으로서 카메라를 이 선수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저 어떻게 이제 하면 돼. 너가 촬영하면 돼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뭐야, 양아치야?
안녕하세요.
자.
황동하 선수의 먹방 하면 또 이제 황동하 선수죠. 일어나세요.
먹방이야.
일어나세요, 황동하 선수.
아,
<laughs> 일어나세요. 먹방. 아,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뭘?
앉아서 빨리 먹어요.
아, 뭘 강요해 먹는 걸.
강제 먹방인데? 이런 거 찍어야 돼요. 갸티비 구독 지금 시청 중.
야, 성주야, 성주 뭐야? 성주 언제 찍었냐? 너 언제 찍었어? 이거 언제 찍었어? 이거 쟤는 언제 해주고 있었지? 지금 이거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윤도현 일로 와. 아, 일로 와봐. 아, 도현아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니야, 괜찮아. 빨리 와. 아, 인사라도 해, 인사. 제 이번에 합류한 윤도현 선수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윤도현입니다. 네, 채혈 이번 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직 잘 모르겠고 열심히 해서 빨리 복귀하겠습니다.
네, 손은 괜찮아요?
네?
손 괜찮아요?
손요? 수술은 잘 됐는데 아직 채혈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네. 안녕하세요.
저 이제 미남, 이제 황동하 씨한테 넘기겠습니다.
아, 뭐, 왜 나야?
우리의 미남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니 진짜.
자, 지금 뭐 하시던 중이죠?
아
이거 뭐야 이거?
아, 제가 좀 책 좀 읽어가지고 교양 있는 사람이라서.
어떤 책인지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
자, 한국사. 자, 역사를 잊은 민족에는 미래는 없다. 그런 말이 있죠.
네, 잘 알겠습니다. 자, 뭐 운동 같은 건 안 하시나요 이제?
아, 운동 해야 되는데.
그럼 여기서 운동 좀 보여주세요.
야간으로 미루고 있습니다. 야간으로 미루고 있습니다.
야간이? 원래 얼굴 순서대로. 나 다음에 너는 너로.
나 지금 민석이 형한테 가고 있습니다. 민석이 형, 민석이 형, 저 이거 안 했을 것 같아서 왔습니다. 이거 민석이 형은 안 했을 것 같아서.
아, 네.
뭐 하시던 중이었죠?
잠깐 누워서 쉬고 있었어요.
오후에는 계획이 없나요?
아니, 좀 보강 좀 하려고.
오. 원래 있던 계획인가요?
네, 아까부터 어깨가 좀 상태가 안 좋아서.
자, 상준이 형 넘어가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뭐 하시던 중이었죠?
드라마 보고 있었습니다.
무슨 드라마죠?
이광수 나오는 드라마.
아, 이번에 나온 거 설현이랑 찍은 거?
네, 저번에 좀 떨어졌어요.
네, <laughs> 바톤 터치 하겠습니다.
얼굴 크게 나오네.
이거 잘생겨서 바톤 터치 하겠습니다.
왜 그래 좀.
아, 형, 저 유튜버예요.
보면서 성수 선수?
네.
얼굴이 참 잘생겨졌네요.
감사합니다.
처음 왔을 때보다. 관리 비결이 뭔가요?
저 이거 봐야 되는데.
아, 그거 보면서 얘기하세요. 관리 비결이 뭐예요?
야구 열심히 하면 돼요.
야구 열심히 해서요?
네.
아닌 것 같은데. 다른 비결은 없나요?
다른 비결이요?
네.
여기서 좋은 공기를 마셔가지고 좋아졌어요.
요즘 야구는 어떻게 되세요? 잘 돼요?
야구요? 네. 그냥 열심히 하고 있어요.
뭐가 잘 돼요?
적응도 빨리 했고 그냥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.
방망이는 어때요?
방망이요? 최근에 좀 코치님들이랑 얘기 많이 해가지고 좀 원래 가지고 있던 감을 조금씩 찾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수비는요?
코치님이랑 강성호 코치님이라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네. 좋네요. 공략. 천안타 치면 1군 올라가.
천안타 공략이요? 그 천안타 찐 배트 딱 이제 사인해가지고 드리겠습니다.
누구한테요?
추첨.
세리머니는 뭐 할 거예요?
세리머니요?
네.
이거 아니에요? 이거?
다른 걸로 해야죠. 천안타니까.
천안타요?
네.
아직 생각 안 해봤는데. 그 형이 아 잠깐만. 형이 그럼 세리머니 추천해주세요. 아 이렇게
형수야.
네요.
바톤 터치 하자 이제.
네, 제가 가시죠 이제. 이제 어? 황동하 선수.
진짜 몇 번 만나.
아 어디가?
사우나 가는데?
아 일단 일로 와.
예, 너도 취조 한번 하자.
아니, 나 몇 번 해. 나 불 안 치고 5번 했을걸?
그러니까 여기 앉아. 아, 여기 어두워. 여기. 와, 빨리 와.
아.
최근 재활에서 복귀하셨는데
네. 네.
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
일단 안 아파서 너무 좋고 이제 빨리 복귀해가지고 아직 시합 한 게임도 못 던졌는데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병호야, 베란다 한 번만 들어갈게. 아! 지금 함평 야구장이 이렇게 천연잔디로 공사를 준비 중이에요.
여기 천연 잔디로 바뀌면 어떨 것 같습니까? 네.
어차피 1군 야구장 가도 천연잔디니까 2군에서부터 천연잔디에 적응하면 더 플레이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.
오호. 네. 야, 준비되어 있는 선수 좋습니다.
예, 다른 방 탐험하러 가시죠. 선배 옷 입고 있지? 빨리 앉아.
아, 뭐 찍어요?
자기소개.
안녕하세요, 김찬민입니다.
최근에 라이브 피칭을 시작했는데 어떤지.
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컨디션이. 전보다 공을 더 잘 때리는 것 같고 몸의 컨디션이 아주 지금 베스트입니다.
잠 얼마나 자?
10시 반에서 한 7시에 일어납니다. 한 9시간.
바른 생활인데. 요즘 관심사.
저 넷플릭스 많이 봐요. 여기서.
그럼 팬들한테 추천해줄 만한 넷플릭스.
25, 21요.
수?
아주 감명 깊게 봤습니다. 재밌더라고요. 너무 앞에서 찍은 거 아니에요?
아니, 앞에가 봐. 잘생겼어. 오늘 촬영 재미있었고 좋았습니다.
이런 직업을 하는 분들이 되게 뭔가 쉽진 않구나 싶은 걸 좀 알았던 것 같습니다.
저도 오늘 유튜버가 대단하다는 걸 이제 알았습니다.
기아타이거즈 퓨처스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안녕.
안녕.